아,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 성경학교에 아까 기대하냐고 인기한 스님께서 물어봤는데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요. 그래서 전사님이 길게 설명 안 하겠습니다. 이번에 수영장을 그냥 전체 다 메꾸기로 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그 규모가 어느 정도냐면 어, 여러분들 일반 수영장이 칠 미터 칠 미터거든요. 근데 십 미터 십 미터도 십 미터로 빌렸어요. 근데 하나만 빌리면 돼요, 안 돼요? 두 개를 빌렸어요. 그리고 어, 칠 미터 칠 미터짜리를 하나 더 빌렸어요. 그리고 십이, 십이 미터 십 미터짜리를 하나 더 빌렸어요. 그래서 이백오십 명 수용한 인원을 할 수 있도록 어, 에덴밸리보다 더 크게 빌렸어요. 근데 안 오면 돼요, 안 돼요? 기대가 안 돼요? 기도가 돼, 기대돼요? 기대돼요? 옆 사람하고 이렇게 인사합시다. 여름 성경학교 가자. 잘했어요. 여름 성경학교 안 오면 손해입니다. 정말 재밌게 준비했으니까요. 꼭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지난주에 전사님이 설교한 거 기억나세요? 예배 어떻게 하자? 따라요. 예배에 성공하자. 자, 더 크게 예배에 성공하자. 자, 예배 실패하면 뭐가 찾아온다 했어요? 오, 진짜 열심히 들었네. 예배 실패하면 뭐가 찾아온다고요? 두려움이 찾아와요. 그러면 예배 성공하면 뭐가 찾아올까요? 뭐가 찾아온다고요? 잘했어요. 확신이 찾아와요. 어떤 확신일까요? 내가 예배 드리고 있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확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온전한 예배를 성공할 때 옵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의 목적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예배에 성공하는 인생 되는 것이 전도사님의 목적이에요. 목표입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인사할게요. 예배에 성공하자. 여러분 진짜로 여러분들이 예배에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만큼 은혜가 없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바라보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 주제는 뭐냐면 한번 따라할게요. 중심 잡기. 중심 잡기. 어, 여러분들 하나님은요 완전하신 분이고 또 질서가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살, 살고 있는 이 지구, 그리고 이 지구는요 이 태양과의 일정한 거리가 유지되고 있고 달과의 거리도 일정하게 유지되어 있어요. 그리고 수금지하 모토천해며 모든 행성들과도 일정하게 유지하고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이 한치의 오차도 있을까 없을까요? 없어요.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세요. 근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게 되면 나타나는 두 가지의 반응이 있어요. 첫 번째 한번 따라할게요. 질서. 더 크게 첫 번째 질서. 두 번째는요, 성결이란 뜻인데 깨끗하게 돼요. 한번 따라할게요. 성결. 어, 그런데 오늘은 뭘 배울 거냐면 한번 따라할게요. 질서. 여러분들 질서를 배울 건데 온전한 예배가 하나님께 드려지면 두 가지의 질서가 회복됩니다. 첫 번째는 따라할게요. 시간. 두 번째 공간. 자, 첫 번째 뭐라고요? 소리가 작은데 뭐라고요? 두 번째 공간이에요. 근데 오늘 두 가지 하면 돼요, 안 돼요? 집에 가요, 안 가요? 못 가요. 그래서 따로 공간 한번 배울게요. 공간. 자, 어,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면 아, 전사님 이제 공간 나왔다 그러면 아, 아, 또 집에 가서 방 청소하라는가 보다 생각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방이 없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는데 오늘은 틀렸어요. 그게 아니라 오늘은 무엇을, 어떠한 공간을 질서 있게 하려고 하냐면 한번 따라할게요. 내 머리, 내 머리 한번 또 들어보세요. 내 머릿속 그리고 내 마음속. 오늘 이 두 가지의 공간을 여러분들이 아주 청결하고 정돈 있게 질서 있게 할 거예요. 여러분, 전사님이 한 달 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타본 사람? <laughs> 다 타봤죠? 내려보세요. 어, 전사님이 지, 집에서 이제 가서 엘리베이터를 딱 탔어요. 그리고 딱 이제 딱 눌렀어요. 누르고 기다렸는데 갑자기, 아니죠, 위에서 내려와야죠. 위에서 내려오는데 칠 층인가 팔 층인가 딱 멈췄는데, 아, 누가 탔냐면 우리 또래 친구들 초등부 아이가 탄 거예요. 근데 가방이 얼마나 큰지 자기 몸만한 가방이 딱 하는데 표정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전사님 딱 서 있었어요. 그래서 딱 있는데 그 친구가 딱 들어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친구한테 이렇게 했어요. 친구야, 인생 힘들지? 이렇게 물었어요. 근데 초등학생 친구가 뭐라 했냐고 하냐면, 예, 인생 참 힘드네요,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저는 뭐 노인하고 얘기하는, 노인분과 얘기하는 줄 알았는데, 아, 인생 참 힘드네요, 학원은 왜 이렇게 많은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힘내라 해서 용돈 주려고 손에 넣었는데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laughs> 잘 가라고 인사했어요. 여러분, 전사님은 초등부를 맡고 있는데 어, 우리 친구들 여기 가만히 앉아있지만 고민이 있을까 없을까요? 없어요? 아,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어른들은 여러분들 보면은 고민이 있다예요, 없다예요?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전도사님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도 어, 말할 수 없는 그러한 어, 고민도 있고 그런 생각들도 있을 거예요.
어, 그런데 전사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 전하고 싶은 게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너무나도 빠르게 살아, 빠르게 지나가는 세상이에요. 그리고 또 어떻게, 어때요? 세상의 가치관들과 세상의 문화들이 어떠한 동의도 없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침투해 와요. 무분별하게 모든 것들이 침투해 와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면, 그저 공격받는 것이 아니라, 그저 누군가에게 영향받는 것이 아니라 중심이 필요해요. 거룩한 잣대가 필요하고 거룩한 기준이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듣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것들에 떠밀려 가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요. 근데 더 문제는 너무나도 많은 것들과 가치관들이 들어오는데 더 문제가 뭐냐면 그건, 그것들을 분별하고 구별하는 시간도 없고 점검하고 정비할 수 있는 시간도 없는데 세상은 끊임없이 빨리빨리 가도록 하고 질투하도록 하고 또 시기하도록 하고 또 우리 친구들 누구는 또 비교하기도 해요. 초등학생인데 이미 루트 배우고 있고 피타고라스 공식 배우고 있고, 어떤 친구는 영어 배우고 있는데 이제 오형식 S, S 뭐죠? 동사 이거 배우고 있는데 어떤 친구는 이미 영어 문제집 풀고 있고, 여러분들 세상 끊임없이 어, 그 끊임없이 그 중심을 흐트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살 때 뭐가 필요하냐면, 한번 때려 중심 잡기. 더 크게 중심 잡기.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 반드시 필요한 것이 뭐냐면 중심 잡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 자녀들을 볼 때, 사람을 볼 때 무엇을 보냐면 외모를 보지 않고 뭘 보신다고 하시냐면, 따라할게요. 중심. 중심. 여러분들 이 중심이 너무나도 중요해요. 여러분들 오뚜기 아세요? 오뚜기 아세요? 전사님이 태권도를 배웠어요. 그래서 전사님이 사범자격증이 있거든요. 사 단인데 여기다가 이제 하나 샌드위치 차서 이렇게 발차기 탁 차요. 그러면 이 오뚜기가 맞고 부셔질까요? 다시 일어날까요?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막 때리고 해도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날 때도 있어요. 일어나요. 왜냐하면 그 중심이 잘 잡혀있기 때문에 아무리 공격해도 중심이 잡혀있으면 오뚜기처럼 일어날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 오늘 올 때 엄마 차 타고 온 사람, 아빠 차 타고 온 사람, 어, 타고 왔어요. 어, 새 친구 아주 잘했어요. 내려보세요. 그 엄마 차 보면 바퀴, 바퀴 본 사람, 바퀴 봤어요? 내려보세요. 바퀴 보면은 여러분들 이 바퀴도요, 이 가운데 중심은 아주 고요해요.
아주 고요하고요, 흔들림이 없어요. 근데 이것이 중심이 벗어나면 벗어날수록 막 요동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이와 같아요. 우리의 인생도 중심이 잘 잡혀 있으면 절대 흔들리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다윗과 사울의 차이가 뭐냐면, 한번 따라할게요. 중심, 중심. 여러분들 사람이 하는 말이나 행동 속에 그 사람이 어떠한 중심을 갖고 있는지 알 수 있어요. 근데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섰을 때 어떻게 얘기했냐면, 여러분들 조금만 집중해 보세요. 삼분의 이 지점 왔어요. 여러분들 골리앗하고 싸우는데 여러분들 다윗이 골리앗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라고 얘기해요. 여러분들 이 말 속엔 중요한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뭐냐면 다윗은 칼과 창과 단창보다 누가 더 크다고 생각했을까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더 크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사울과 다윗의 차이는 딴 게 없어요. 다윗은 그 중심에 하나님이 중심 잡혀 있었어요. 여러분이 세상 살아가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세상에 화려한 칼과 창과 단창의 무기가 있어야지만 이 세상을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중심 잡혀 있는가, 그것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이 중심을 잡으려면 뭐부터 해야 되냐면, 여러분은 모든 것들을 시작할 때 방에 딱 들어가면 뭐부터 해야 되냐면 방 청소부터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청소를 해야 되냐면 우리의 육적인 청소도 필요하지만 우리의 영적인 청소도 필요해요. 여러분, 이러한 청소를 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한번 따라 히스기야. 자, 히스기야. 여러분 복습할게요. 요거 질문 답해보세요. 자, 이스라엘 몇 지파예요? 위로 몇 지파 올라갔어요? 밑으로 몇 지파? 야, 똑똑하다. 위에 나라 이름 뭐예요? 밑에 나라는? 북이스라엘 수도는 사마리아, 남유다의 수도는 예루살렘. 그래요. 우리가 지금 뭘 배웠죠? 아사, 여호사밧 배웠죠. 그리고 아마샤. 오늘은 몇 번째 왕이 한번 따를게요. 십삼 대. 몇 대? 몇 대? 십삼 대 왕 히스기야 왕을 배울 거예요. 근데 이 히스기야 왕이 어떤 일을 했냐면, 이 히스기야 왕이 아버지 아하스가 성전을 더럽힌 것을 보게 됩니다. 우상신들이 막 가득한 것이 눈에 보여요. 근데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중심에 온전하게 섰거든요. 그러자 뭘 하냐면 뭐 선풍기 가오나 하는 거예요. 선이 뭐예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 가오나 하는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 말하면 얘들아 선풍기 가오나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했냐면 이스라엘 성전 안에 온전하지 않은 것, 하나님 기뻐하지 않고 하나님 선하게 여기지 않으신 모든 것들을 다 가져옵니다. 그리고 한테 모아요. 그리고 히스기야가 뭐 했냐면 망치로 쾅 찍어서 다 빻아버린 거예요. 그리고 불로 다 태워버린 거예요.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안 기뻐하실까요? 너무나도 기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히스기야가 가장 먼저 한 건 바로 성전을 청결하고 성전을 성결하게 다시 한번 개혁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히스기야의 개혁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뭐냐면 이러한 성결함이 필요합니다. 한번 따랄게요. 성결, 정결. 그래서 오늘 본문에 네 가지 단어가 계속 반복돼요. 한번 따라요. 첫 번째 정결, 두 번째 정돈, 세 번째 깨끗, 네 번째 성결. 이 네 가지가 끊임없이 발, 끊임없이 반복돼요. 어, 사실 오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줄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중심 잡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주인이 누가 되셔야 될까요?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며 무분별하게 정보가 들어와요. 야, 동성애 괜찮아. 야, 그건 죄가 아니야. 음란한 거 죄가 아니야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러한 거룩한 기준이 없으면 그것들을 무분별하게 받아들여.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선하시게 여기시는지 기쁘시게 여기신지 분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먼저 뭘 해야 되냐면 하나님 말씀으로 중심 잡아야 되고 내 속에 누구를 둬야 됩니까? 하나님을 둬야 돼요. 그래서 내 마음에 있는 모든 것들, 우상신들, 비본질적인 것들을 다 한테 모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요? 오늘 히스기야처럼 부수고 태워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빈 공간에 누구를 둬야 될까요? 하나님을 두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말씀 끝! 잘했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 말씀 정리할게요. 오늘 말씀 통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한번 따라할게요. 중심 잡기. 중심 잡기. 여러분 옆사람하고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중심을 잡자. 자, 더 크게 중심을 잡자. 여러분들 내 마음속에 하나님 중심을 잡아야 돼요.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고 중심이 돼야 됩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 아세요? 손 들어보세요. 사도 바울 아는 사람. 이런 사도 바울이란 사람은 어, 열세 개의 서신을 썼어요. 그리고 그 사도 바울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우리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는 거룩한 몸이요 여호와의 성전이라고 얘기합니다. 따라할게요. 여호와의 거룩한 성전. 우리 몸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에요. 한번 눈을 감아보세요. 나는 따라 한번 따라할게요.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다. 오늘 눈을 감고 오늘 말씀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머릿속에 생각나는 것들, 어, 쓸데없는 것들 한번 모아보세요. 마음으로 모아보세요. 마음 한가운데 모아보세요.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이제 치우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속에 뭘 둔다고요? 하나님을 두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된 자로 살아갈 때 어떻게 해서 우리의 중심에 하나님을 중심을 두고 반드시 살아가야 됩니다. 어, 사랑, 오늘 말씀을 통해서 딱 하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끝까지 우리는 중심 잡기예요. 중심 잡히지 않으면 사람들의 공격에 너무 쉽게 무너지고, 사람들의 비난에 너무 쉽게 무너지고, 또 사탄이 공격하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뺏겨버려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한번 따라할게요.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여러분, 하나님은 게으른 거 싫어하세요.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는 거 싫어하세요. 아무 생각 없이 무방비하게 살아가는 거 싫어하세요. 깨어있으라고요. 왜 그럴까요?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나요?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으니 너희는 깨어 기도하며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시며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중심 잡는 인생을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는 거예요. 전사님하고 신앙생활 했다면 두 눈 똑바로 뜨고 게으르게 살아간 것이 아니라 중심을 잡고 날 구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아시겠죠? 한 번 더 따라했어요. 중심 잡자. 중심 잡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깨어 기도하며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날마다 생각하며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주께 가오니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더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네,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찬양 수 있도. 목마른 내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함. 우리 다 같이 한번 일어나서 찬양하겠습니다. 맘 만져 주소. 우리 가슴에 손 얹고 한번 고백할까요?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한번 찬양할까요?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봅니다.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믿음으로 고백하세요. 합니다. 나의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목마른 나의 영혼 주님을 바라봅니다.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 우리 같이 고백할까요? 목마른 목마른 나의 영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믿음, 소망, 사랑. 여러분들 우리 집중해서 끝까지 집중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어, 사랑하는 여러분.